씨지브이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, 오늘만 이십사 퍼센트. 나 이럴 줄 알았어. 어. 이게 거의 그 유상증자, 유상증자가 마지막에 얼마였습니까? 오천오백구십 원이었죠. 오천오백구십 원 거의 근접하게 떨어진다니까. 이게 상장 딱 되면. 이게 예전에 제주, 야, 씨, 그래도 너무 많이 떨어졌다. 생각보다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. 제주항공도 얘네들이, 얘네들은 뭐 투자한다고 샀어, 그때. 근데도, 어, 그렇더라고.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 요때거든, 요때. 요때, 빡! 여기서 이제, 빡 떨어집니다. 이제 빡 떨어질 때 얼마냐? 팔천칠백사십 원이잖아요. 요 팔천칠백사십 원이 제주항공 그때 이제, 그, 한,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저렴하게, 어, 기존 주주에게 이제 유상증자 했거든요. 그 금액까지 한번 떨어져, 이렇게. 이게 떨어졌다니까, 이때도. 어. 씨지브이도, 아, 근데 씨지브이 이렇게 될 줄, 아니, 근데 제주항공은 주가가 많이 안 빠졌으니까는. 그런데 이거는 주가가 엄청 떨어졌잖아요. 엄청 떨어졌는데도, 야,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가 때려버리네. 얼마였어? 아유, 사무실 공사한다고, 씨, 아, 주가, 주식 볼 시간도 없다고, 지금. 아, 등 아파. 아, 지금 상태가 어떠냐면, 그 헬스 해본 사람들, 헬스 하는 분들 알 거예요. 헬스장 한 첫날, 첫날 진짜 온몸이 장난 아니잖아. 그, 지금 그 상태예요, 지금. 아, 이십 대도 아니고 지금. 아, 사무실이 지금 이렇게 생겼으면, 사-, 야, 씨, 야, 그래요. 이렇게, 에이씨. 야, 뭐 없어? 여기 있다. 사무실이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만, 이렇게 지상이잖아요. 요 이만큼을 잘라냈어요. 이만큼을. 어, 여기 주차장 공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잘라냈더라니까. 유리로 돼 있는데 앞쪽으로 이 밀었어, 이만큼. 그러니까 여기도 짐이 지금 막 천장 끝까지 올라와 있거든요. 지금 여기를 잘라냈으니 어떻게 했냐고. 와, 나 진짜 씨, 여기 있는 게 뭐, 뭐 원룸이나 뭐 이삿짐 같은 거 옮기 그런 시-, 짐이 아니야. 그러니까 뭐 선반 뭐 이런 거, 그러니까 철거를 해야 되는 수준이야. 철거. 여기 이 벽, 칸막이 벽 이렇게 있잖아요. 벽 세워놓긴 했지만 그 스터드랑 엠바를 통해 가지고 정식으로 칸막이 여기에 이제 막혀 있는 거는, 요쪽에 있는 거는 제가 이제 스터드랑 엠바 해가지고 칸막이 벽 딱 만드는 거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세워놨단 말이에요. 세워놨다고 해도 그 꺽쇠를 이용해 가지고 위아래랑 고정하고 막 했단 말이야. 그리고 벽에다가, 음? 여기 이쪽에 있는 벽에다가 뭐 소형렉 있잖아요. 소형렉 이거 이십 킬로그램짜리야. 이거를 막 이렇게 해서 막 매달고 막 해놨단 말이야. 여기 선반 잔뜩 있고 막 위쪽에 천장으로 기역자 선반으로 위에 크게 높이 이미 이 점 사 미터 높이 선반 크고 엄청 장난 아니란 말이야. 그거 다 철거해서 그거를 철거함과 동시에 이거를 어디다 놓아. 이게 밖에 내놨어 지금. 아, 일단 지금 지금 난장판이야 지금. 힘들어 죽겠다니까. 아, 지금 머리 아파. 하...
오늘 월요일이라 네이버 쇼핑에서 이백, 이백삼십팔만 원 들어왔거든요. 아, 이제 빵이랑 컴퓨터 판 거. 지금 그걸로 이제 뭐 다른 데 이제 돈을 이제, 아, 물건을 샀으면 컴퓨터 부품 이 재고가 떨어졌으니까 컴퓨터 부품도 사야 되고, 어, 그리고 이제 생지도 이제 떨어져서 사야 되고, 어, 뭐 다음 달 월세도 내야 되고, 오 일이야 월세. 어. 그렇지만 그 돈을 그, 그러니까 이렇게 하루하루에 들어오는 돈을 막 이게 마음대로 쓰면 안 돼. 그리고 저번에 카드 백육십만 원 막 어떤 막 내일 여기 여기 쓸 돈이 쓸 돈이 많아. 이백삼십만 원 내일, 내일 얼마 들어오더라? 내일 한 백만 들어오고 오늘 이백삼십만 원인데 운영자금이야, 한마디로 운영자금. 이백삼십만 원. 주식 사겠습니다. 예. 어차피 씨지브이 유상증자 참여했고 지금 몇 시야? 야, 세 시 삼 분이야. 사겠습니다. 예. 예. 오, 오천오백육십 원인가에 제가 참여했거든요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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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어. 몇 장 가능해? 가능해, 가능해. 사백삼 주. 아씨, 사야 되나, 진짜. 이십 원만 차이 나도 팔천 원 차이 나네. 어, 삼십 원 또 올랐어. 아까 십 원이었다가. 야! 아, 아, 잠깐만. 아. 오 초만 생각하자, 오 초만. 씨지브이가 지금 뭐 망해가는 것도 아니고 좀 흑자로 회복했고, 뭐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, 어느 정도는 이제 극장이 그 이렇게 어 매출이 일어나고 하니까 사겠습니다. 예. 아, 왜 안 떨어져? 어, 또, 아, 이게 눌러놓으면 되잖아. 잠깐만. 사백 줬다. 딱 사, 딱 사백 장 사, 씨지브이 사백 장. 그리고 남는 돈, 그 짜투리로. 오늘 티에이항공이 좀 많이 떨어졌더라고, 열 장. 예. 가능합니다. 예. 씨지브이 사고 나니까 오천육백구십까지 떨어지던데? 아씨. 잠깐만. 이십오, 야, 팔천 원 날렸어. 아. 근데 뭐 다시 올라갈 수도 있었으니까. 잠깐만, 이게. 아, 뭐냐, 아, 뭐냐고, 이거. 아, 만 이천 원이면, 야, 아, 지금, 저, 씨, 김치찌개나 먹고 올까? 짜증나는데? 김치찌개 값이잖아. 저기, 김치찌개 계란후에 두 개 추가하면 만 원인데, 저게. 아, 거기 김치찌개가 좀 잘 나와. 딴 데는, 딴 데는 팔천 원인데, 거기는 좀 잘 나와. 아, 여튼. 하, 씨지브이 내일 떨어지면 내일 내일 잠깐만, 추석 연휴 언제부터야? 내일 떨어지면 내일 들어온 돈으로 또 사겠습니다. 예. 가능합니다. 평단가 아까 얼마였지? 평단가 만 구천 원씩 떨어졌네 드디어? 평단가 이만 원 이하로 떨어진 것 같아. 원래 평단가가 이만 오천 원이었잖아. 좋아.